뭐야, 왜 우리 집에 있어요?
며느라, 내가 몸이 안 좋아서 민수가 병원 데려다 준다고 해서 왔다.
집에 촌내 풍기지 말고 우리 집에서 당장 나가요.
며느라, 병원도 아직 못 갔는데 어디로 가라는 거냐?
시골에서 소똥 냄새나 맡고 있지. 왜 기어 올라와서 속에서 용암 분출하게 만드세요?
이번엔 내가 큰 검사 해야 돼서 민수가 병원 예약을 해놨다.
아프면 제발 혼자 아프세요.
난 못 간다. 민수 올 때까지 기다릴 거다.
이 늙은이가 귓구멍이 막혔나? 내가 막힌 귓구멍 뚫어줘야겠네.
병약한 시아버지를 때리려는 여자.
뭐 하는 거야?
내 허락도 없이 늙은이를 데려와.
병원 모시는 게 죽을 죄라도 진 거야?
중내산에 하는 노인네 병원 간다고 뭐가 달라져? 저 나이에 병원비 쓰는 거 돈 낭비 아니야. 지금 집에 역겨운 촌내 가득하잖아. 미쳤어. 감히 날 때려?
맞을 짓을 하니까 때리지. 네가 감히 우리 아버지를 때리려고 해? 그게 사람이 할 소리야? 이제까진 참아줬지만 앞으로는 못 참아.
못 참으면 어쩔 건데?
결혼 10년 동안 네 눈치 보느라 아버지 한 번도 못 오셨어. 내가 정말 눈이 삐었지. 너같이 독한 년이랑 결혼을 하다니.
그럼 이혼하자.
좋아, 이혼해.
잘 생각해. 늙어서 같이 살 사람은 나지 저 노인네가 아니야.
자식이 부모 보살피는 건 당연한 거야. 당장 나가?
아들이 잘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